자, 무리함수 y는 루트 삼 엑스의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일만큼, y축 방향으로 이만큼 평행이동한다. 그럼 여기 x 대신에 엑스 마이너스 일 대입하고 y 대신에 y 마이너스 이를 대입하죠. 자, 그럼 그대로 한번 써보죠. y 대신에 y 마이너스 이, 그 다음에 x 대신에 x 마이너스 일. 자, 이거 정리해놓고 보면 y는 루트 삼 엑스 마이너스 삼 플러스 이가 됩니다. 근데 이게 요렇게 y는 루트 삼 엑스 플러스 a 플러스 b가 됐다라고 했으니까 a가 마이너스 삼, b가 그냥 이인 거죠. 비교만 해주면 되겠네요. 그래서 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. 자, 우리가 함수에서 뭐 x축 방향으로 p만큼 평행 이동하고 y축 방향으로 q만큼 평행 이동했다. 그러면 이거는 x 대신에 x 마이너스 p를 그냥 대입해주면 되고, 그다음 y 대신에 y 마이너스 p를 대입해주죠. 근데 여기서 조금 헷갈리는, 헷갈릴 수 있는 건 점을 이동하면 점을 x축 방향으로 p, y축 방향으로 q만큼 이동하면 요거는 a 플러스 p 그리고 b 플러스 q가 되죠. 자, 두 개는 구분을 해줘야 될 텐데 보통 함수에 이동하면 요걸 생각하죠. x 대신에 x 마이너스 p 대입하고 y 대신에 y 마이너스 p를 대입해주면 되겠습니다. 어, 요게 q네요. 요, 어, 여기가 p가 아니라 q죠. 어, q만큼 평이동할 거니까 y 마이너스 q를 대입해주면 됩니다.